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상위 레벨인 아주 어려운 말을 하려고요. 오늘은 마태복음 24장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거짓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게
그래? 그럼 형아 졸업식에 안 가고
그러니까 거짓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게 이제 우리 이제 그리스도를 우리 인간의 많은 사람들을 진짜 그리스도가 왔다고 속인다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마태복음 24장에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니까 예수님 같이 가사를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말을 했기 때문에 거짓 그리스도가 와서 내가 예수다, 내가 다시 내려왔다, 이 말을 할 수도 있고, 아니요, 그 예수님이 그 성령으로 잉태된 것 같이 거짓 그리스도가 그 뭐냐, 예수님이 그 성령으로 잉태된 것 같이 거짓 그리스도 영으로 잉태돼 가지고 태어날 때부터 아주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나가지고 하나님 말씀 다 지키는 거예요. 막 죽은 사람도 살리고 보리떡 5병 5개와 물고기 2마리 5,000명을 먹이고 그런 것도 기적도 일으키고 좋은 일만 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막 병도 다 고치고 눈 봉사도 다 고치고 문둥병이나 다 고치고 가난한 사람들한테 막 경제적으로도 좀 도와주고. 근데 왜 예수님이 말하냐면 마태복음 4장에 내가 그리스도가 해도 믿지 말라고 마태복음 4장에 나와요. 근데 거짓 그리스도가 절대로 나쁜 짓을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인간의 인구가 만약에 60억 명이라고 하면 60억 명을 다 속일 정도로 그리스도가 세상에 이제 임했다, 그런 말이 나올 정도니까요. 그러니까 구별을 해야 돼요. 적 그리스도는 자기들한테 경배하지 않은 사람 다 죽이는 거 666 그것이 있고, 거짓 그리스도가 있고 거짓 선지자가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이 이제 거짓 그리스도를 자 메시아 하나님이 땅에 임했다고 이렇게 하는 존재들이겠죠. 근데 그러니까 나쁜 짓을 절대 안 한다니까요. 하나님 말씀을 자기가 하나님이면서 하나님 아들이라고 하는데 거짓 그리스도 영이 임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러면 또 자기가 뭐 예를 들어서 TV 프로그램이나 어디 나가서 자기가 또 십자가에 못 박힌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3일 만에 살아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말을 믿으면 안 돼요. 그 행동을. 진짜 능력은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타락천사가 하나님한테 허락을 받고 거짓 그리스도 흉내를 낼 수도 있고 거룩한 천사가 흉내를 낼 수도 있어요. 만약에 구약 성경에 보면 누가 길르앗 라못에서 아합을 죽게 하겠느냐. 그러니까 거룩한 천사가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허락하에 이제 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 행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했던 걸 다 한다고 나와요. 마태복음 24장 읽어보셔요. 그리고 먼저 주여 한번 할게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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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 읽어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2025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다음에 살아나서 하늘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 거짓 그리스도가. 그래가지고 내가 그리스도, 내가 땅에 내려왔다. 인간들을 도와주려고 내려왔다. 내가 니네들 슬픔을 다 눈물 닦아주려고 내려왔다. 그런데 믿으면 안 된다고요. 왜냐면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 말고는 구별할 방법이 없을 정도로 좋은 짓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인간으로 생각할 때는 나쁜 짓 절대 안 해요. 사탄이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는 것 같이 그리스도라고 믿게 만든다니까요. 그게 좋은 일만 한다니까요. 그 열매를 보고 하나님 구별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열매도 좋은 열매를 맺어요. 그러니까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구별은 그 마태복음 24장 그 때가 아니에요. 때가. 예수님이 그 임할 때는 나중에 세상의 심판자로 나타나는 거지, 마태복음 4장 같이 뭐 내가 이 세상을 도와주러 왔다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니까 타락천사가 거짓 그리스도 흉내를 낼 수가 있고 거룩한 천사가 흉내를 낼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님 말씀이 임해서 거짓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창조할 수가 있어요. 인간을 창조한 것 같이. 그러니까 거짓 그리스도가 인간을 다 믿게 만들어요. 우리 지금 미국의 대통령이 트럼프잖아. 트럼프. 그거 같이 아, 거짓 그리스도가 진짜 그리스도가 세상에 임했다. 그 말이 나올 정도로 이제 그런 존재가 나타난다니까요. 그러니까 거짓 그리스도도 나타나고 적 그리스도도 나타나고 용하고 666도 나타나고 진짜 난리와 난리가 하고, 그러니까 적 그리스도 사탄도 죽은 사람도 살리지요. 거짓 그리스도도 죽은 사람도 살리지요. 그러니까 진짜 다 믿어야겠다. 그래서 글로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4장에 말씀을 공부를 한다고 나와요. 너희는 절대로 믿지 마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고 해도 믿지 말고 저기 있다고 해도 믿지 말고, 난리와 난리와 기근과 처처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게 재난의 시작이다. 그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이게 내가 이게 최고 하이라이트도 있을 수 있어요. 여태까지 내가 목청기도 내가 하잖아요. 기도, 방언기도, 예언 중에서 오늘 말씀이 진짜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별할 게 뭐냐면 타락한 천사 마귀가 자기 666 세상을 지배할 666이 있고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세상의 인구에 예를 들어서 60억 명이라면 대부분 60억 명이 아, 그리스도가 땅에 임해서 아, 죽은 사람도 살리고 아, 빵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는 그 비슷한 기적도 일으키고, 와, 어떻게 모든 물질은 분자로 되어 있는데 분자를 이렇게 많이 빵을 할 수가 있지? 어떻게 물로 포도주를 만들 수가 있지? 그런 존재가 나타난다니까요, 거짓 그리스도가. 근데 이게 인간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말한 거예요, 마태복음 24장에. 왜냐하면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인간이 하늘나라에 갈 자격 있는가 없는가 이 테스트를 위해서, 만약 거짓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다고 나와요. 갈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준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공부해 보셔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태복음 4장에는 그거요. 예수님이 그래요. 그때도 엄청나게 큰 성전이 있었어요. 하, 예수님 이렇게 성전이 이렇게 크고 웅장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리라. 그러니까 진짜로 그게 이루어져요. 그리고 그 후에 예수님이 말한 게 그거예요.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내가 니네들 슬픔을 눈물을 닦아주려고 왔다. 근데 믿지 마, 믿으면 안 된다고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고 나와요. 번개가 여기 쳐서 저까지 치는 것 같이 그리스도 임한 것도 그렇게 임하니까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이 허락을 했어요. 인간들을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라자라베 칼라 산다 마레비리비 하라발라라반잔다 하브리빌라라바 산다 마라바 란잔다 마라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4장 거짓 그리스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짓 그리스도는 절대로 나쁜 짓을 하지 인간이 보기에 나쁜 짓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했던 거 그대로 해보고 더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가 아니고 거짓 그리스도입니다. 왜냐하면 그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에 나타난 것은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에 친 것 같이 세상을 나중에 심판하러 오지, 그렇게 인간들한테 내가 네 눈물을 닦아주러 왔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주러 왔다, 내가 너 병을 고쳐주러 왔다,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고 마태복음 4장에 나옵니다. 저희에게 하나님의 검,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을 주셔서 나중에 거짓 그리스도와 사랑의 하나님 그리스도를 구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거짓 그리스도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에 이제 존재하는 존재입니다. 인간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 아들이면서 내가 하나님이다. 거짓 그리스도를 믿어라. 그래야지 너희들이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거짓으로 가르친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 하지만 저희가 죽은 사람만 살리고, 예를 들어서 식량 문제도 그냥 빵 하나로 예를 들어서 1,000명을 먹이고 5,000명을 먹이고 맛있는 것을 해버리면 사람들 저라도 눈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진짜 그리스도가 임했는가? 진짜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셨는가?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믿습니다. 하지만 그 절대로 믿지 말라고 합니다. 거짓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고 분명히 마태복음 24장에 나옵니다. 진짜 이 우리 믿음을 시험할 때가 왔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세상에 나중에는 거짓 그리스도도 나타나지요. 적 그리스도도 나타나지요. 또 666, 666명도 나타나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죠. 민족이 민족을 대항하고 지금 그렇게 전쟁이 일어나죠. 나라가 나라가 하고 대항을 하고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저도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면서 또 제 믿음을 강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라라비 칼라라바 산담마라비리별라라바 하라바 산담마라바 산담마라비리비리라바 하라발라바 산담마라바 하발라라바 카샤리빈 잔담마라비리빌라라바 하라발라 사카파파라바 잔담마라바 산담마라비리빌라라바 카샤라반 잔담마라바 칼라라바 산담가라바. 또 무슨 예언이 터지냐면 마태복음 24장에 거짓 그리스도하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또 적그리스도가 있고 그거같이 성경을 네가 좀 더 열심히 공부하면 더 많은 비밀이 있다. 더 많은 비밀이 있으니까 공부 좀 성경 좀 열심히 하고 또 자격증이나 이것저것 공부도 열심히 해라. 시간 관리를 열심히 해라. 뭐 그런 내용이 터지네요. 라라바 칼라라바 산담마라비리비 하라바 칼라라바 산담마라바 산담마레비리빌라라바 하라발라라비 카샨담마레비리빌라라바 산담마라바 하바라바라반잔담마레비리비 칼라라바 산타카라반잔담마라바 하바라바랄라 카샤레비 카파파라반잔담마라바 하라발라라바 산담마레비리빌라라바 산담마라바 칼라라바 사카파파레빈 잔담마라바 사타파라비리비 칼라라바 사파라빈 잔담마라바라바라반잔담마라비 칼라라바라반잔담마라바 하라발라라비리비리반잔담걸라바 사칼라바 산담마라바라반잔담마라바 하라발라라바 카샤리비리빈 잔담마라바라바 하라발라라바 카샤리빈 잔담마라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바 사타파라반 잔담마라바. 하나님이 또 뭐라고 예언이 터지냐면 하나님의 또 충실하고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한테 충실하고 진실한 그 종이 되거라 막 그런 내용이 터지네. 하나님한테 좀 솔직하고 진실된 사람이 되라고 그런 내용이 터지나 나한테요. 라바라바라바 산담마레비리비리 헐라라바 카샤라반 잔담마라바 하라바 카샤라빈 잔담마라바라반 잔담마라바 하라바 칼라라바 파파레빈 잔담마라바라반 잔담마라바 칼라라바 산담마라바. 또 무슨 내용이 터지냐면 술 많이 먹지 말고 적당히 술을 먹으라고 또 그 내용도 터지네요. 건강을 생각해라.
라바라바라반 잔담마레비리비 하라바 카샤라바라반 잔담마라바 산담마레비리비 칼라라바 사카파파라반 잔담마라바라반 사칼라라반 잔담마라바 하라발라라바 카샤리빈 잔담마라바라바 카라바 카산담마라바.
뭐 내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해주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나랑 함께 해주신다고 나오네요. 라바라바 칼라라바 산담마레비리비 칼라라바 파파라바 산담마라바라반 잔담마라바. 또 내가 그랬더니 이 유튜브를 보는 사람도 좀 내가 함께 해주라 했더니 하나님도 함께 해주신다고 하네요. 라바라바 카샤라바 파파라바 산담마라바라반 잔담마레비리비 라라바 칼라라바 사라바 카파파라반 잔담마라바라반 잔담마라바라바 하라바 카샤라바 산담마라바라반 잔담마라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니까 내가 좀 기뻐하는 것이 좀 부족하니까 기뻐하는 그거 좀 키우라고 나오네요. 라자라바 카라바 산담마라비리빈 잔담마라바. 예수님 이름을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